이사야서, 이사야서 십팔 장 시작하겠습니다. Isaiah chapter eighteen. 여기 조금 지명에 대해서 이해할 게 있어서 그냥 지도를 한번 넣어봤는데요. 구스에 대한 예언이거든요, 십팔 장은. 그런데 구스가 어디냐면 보통 역사학자들은 이 에티오피아를 구스의, 구스의 지역이라고 보기도 해요. 그런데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집트죠. 이집트 나일강 삼각주. 그래서 나일강이 이렇게 내려와요. 다음 사진에 보면 여기가 나일 리버가 있죠. 나일 리버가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 에티오피아인데 지금의 현재 에티오피아는 이렇지만 당시의 구스는 이거보다 더 넓었다고 봅니다. 어, 아까 또 저기 창세기 십 장에 보면 함의 아들이에요. 구스는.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다. 그런데 함이 노아의 그 셋째 아들인데 아버지가 술에 취했을 때 형들이 에, 그 아버지의 에, 벌거벗은 몸을 막 밖에 나와서 떠버렸잖아요. 그래서 노아에게 저주를 받았는데 함이 잘못했는데 노아는 가나안을 저주하죠. 그래서 어, 함의 후손이 구스다, 흑인이다. 그래서 흑인들이 구 함의 저주를 받아서, 아니 노아의 저주를 받아서 노예가, 노예가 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분이 있는데 아니죠. 구스의 아들은 이제 함의 아들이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 있고 가나안은 이제 저주를 받았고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 라마와 삽드가와 삽드가가 있고 뭐 그 밑에 아들이 있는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다 그랬어요. 니므롯은 세상의 첫 용사라고 그랬잖아요. 그 지금 여기에 나오는 그 조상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제가 아프리카와 관련이 아프리카에 대한 환상을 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프리카인들을 만난 거는 환상을 본 지 한 십 년 후에 만나기 시작했고요. 우리나라 이제 이천이 년 월드컵 할 때부터 전후로 해서 아프리카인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그러니까 이십 년 전이에요. 아프리카인들이 온 게. 그때부터 아, 아프리카인들하고 어, 만나서 사역하고 돕고 또 알게 되고 지금 이제 아프리카로 간 지 삼 년째죠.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제가 거기서 제일 힘든 게 야채가 없어요. 야채 구하기가 힘들어요.
음, 그 이, 어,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출애굽했을 때 사막에서 이집트에서 먹던 그 부추가 먹고 싶다고 징징거렸잖아요. 근데 저도 아프리카에서 정말 부추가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부추, 미나리 이런 깻잎 이런 게 먹고 싶어요. 요새 중국인들이 많이 와 있기 때문에 상추랑 파, 쪽파 같은 거를 좀 가끔 팔긴 하더라고요. 그럼 그런 거 보면 저는 일단 사놓죠. 뭐 그리고 사놨다가 상해서 못 먹기도 하고 심어보기도 하는데 심는 곳이 지금 마땅치 않아서, 그리고 너무 바빠서 바쁘고 힘들어서 무엇을 심을 기운도 없기는 해요. 그 심어놓으면 다 어, 애들이 다 뜯어놓고 장난치고 그래서 아무튼 독립적인 어떤 그 울타리를 친 야채밭이 있긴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야채가 없으면요, 고기들이 맛이 없어요. 거기 고기들은 특히 이제 뭐, 여기 사람들은 사냥꾼이 맞는 것 같아요. 고기는 종류대, 종류 안 가리고 다 먹는데, 야채는 몇 가지밖에 안 먹어요. 팜하고 뭐, 고구마 순하고 무슨 저 뭐 제가 모르는 이상한 야채를 먹고 하여튼 야채를 많이 안 먹어요. 조금 그냥 신용 삼아 막 우리 그 파마늘 넣듯이 그렇게 조금만 먹어요. 이렇게 야채로 반찬을 하는 그런 건 없어요. 무조건 고기거나 고기가 없으면 기름. 기름도 이 사람들이 만드는 건 팜유. 그리고 식용유는 수입이라서 굉장히 비싸고 뭐 하여튼 등등 그래요. 마늘, 마늘, 생강 다 수입이고 수입이라 비싸서 현지인들은 못 먹어. 양파도 수입. 우리 다른 나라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저희 제가 사는 라이베리아가 그래요. 그리고 특히 제가 사는 그 지방 쪽이 그래요. 제가 느낀 게 이 사람들이 사냥꾼이었구나. 이 사람들은 농경민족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쭈그리고 앉아서 일하는 거 별로 없고 농사를 져도 다 서서 막 칼을 휘둘러면서 짓지 어, 아시아인들처럼 쭈그리고 앉아서 농사를 짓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땅이 그렇게 널브러져 있어도 어, 쌀농사 안, 안 짓고 쌀농사도 굉장히 어, 거칠게 해서 쌀이 다 쪼개져 있고 막 이런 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스는 어, 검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검다라는 뜻이라서 음, 어, 흑인들을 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짐작을 하고요. 예, 인터넷에서 구스 치면 전부 구스 저거 있죠. 파카 그 얘기만 나와가지고 하여튼 그래요.
Woe to the land of wearing wings along the rivers of Cush. 그래서 쿠시가 그 모세가 나중에 구스 여인하고 결혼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구스가 지금 에디오피아보다는 좀 넓다. 그쪽을 중심으로 해서 넓은 땅이고 여기가 wearing wings, 윙윙거리는 날개의 땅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그 땅에 화가 있을지어다 하고 이제 그 저주, 구스에 대한 저주의 말씀이죠. Which send envoys by sea, 바다를 통해서 사, 사자를 보내요. In papyrus boat, 저 파피루스 보트로. 파피루스는 굉장히 키가 큰 갈대, 갈대의 식물인데 그걸 잘라서 이제 종이도 만들고 배도 만들고 이러죠. Go over the water, 어, 물 위에 물, 물 위에 파피루스 보트를 띄워서 바다로 사자를 보내는 그런 땅이다. Go, swift messengers. 가라, 빠른 메신저야, 어, 사절단이여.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 Tall and smooth skinned. 여기 개역개정에서는요, tall and smooth skin을 뭐라고 나왔더라? 어, 뭐 키가 장 키가 크고 장대하고 준수한 smooth skin을 준수한이라고 번역을 했거든요. 아, 그 준수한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흑인들 피부가 스킨이 반질반질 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니므롯 앞에 니므 용 니므롯이 용사라고 그랬잖아요. 이 니므롯 그 니므롯 같이 그쪽에 흑인들이 어, 좀 키가 크고 지금도 탄자니아인가 어디 거기 사람들이 사람 어, 어느 나라였더라? 거기 르완다인가 어디 하여튼 거기가 키가 거의 좀 평균 키가 이 미터가 되는 부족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그 굉장히 키가 큰 부족들이 그쪽에 살았던 것 같고 키가 크고 smooth skin은요 준수한이라고 여기선 번역을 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만 혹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흑인들의 흑인들 피부가 검고 윤기 나잖아요. 털이 별로 없고 그게 아닐까 그렇게 상상도 해봅니다. 어, 확인 못 확인하려면 히브리어 사전이 성경이 있어야 돼서 아 그냥 지금 뭐 주문해 놨는데 빨리 사야 되겠어요. 어, to a people feared far 어, 어, 두렵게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멀리서 far and wide 멀리까지.
그리고 an aggressive nation, 공격적인 nation이에요. Of strange speech, 이상한 말을 하는. 그래서 아프리카인들이 지금 노예에 노예로 잡혀가던 그 시절, 산업혁명 그 시절 전후에서 아프리카인들이 지금 몰락했지만 우리가 만약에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 이전으로 보면 백인과 아시아인과 아프리카인들이 있을 때 아프리카 우리가 사는 쪽은 굉장히 또 키가 작거든요. 몸이 왜소하고. 근데 이렇게 키가 크고 몸이 윤기나고 그리고 사냥을 하고 용맹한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어 뭐랄까 공포의 대상이고 위협적인 존재였고 그리고 멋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이 멋있느냐 안 멋있느냐는 사실 경제적 경제력이 뒷받침해 주는데 건강하고 그쪽에 그 귀금속이 많이 나니까 뭐 이렇게 캐서 얼굴이든 뭐 장, 몸에 번쩍거리는 그걸 많이 장식하고 그것이 검은 피부와 대비를 이뤄서 굉장히 멋있고 압도적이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난해지 우리나라도 봐서 한 백 년 전에 조선 시대 우리 사진들 보면 머리는 지푸라기 같고 눈 쬐끔하고 꾀죄죄하고 코 질질 흘리고 못 먹어서 마르고 입 어, 헤벌리고 있고 막 이럴 때 그러는 사람들이랑 지금 그 아이돌이나 지금 요즘 애들이랑 비교하면 이게 같은 부- 같은 나라 사람 같은 종족 맞나 싶잖아요. 제가 공항에서 어, 이렇게 사람들을 보면 사람들이 저한테는 Chinese라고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니라고 왜 나보고 Chinese라 그러지? 그래서 제가 막 공항 거울에서 보면서 내가 중국 사람처럼 생겼나? 이러고 지나가는 아시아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이 중국인일까 한국인일까 막 이랬거든요. 그런데 지, 아, 한국행 비행기 탄 쪽으로 와서 한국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냥 아, 이거 뭐 헷갈리지가 않아요. 한국인하고 중국인하고 전혀 헷갈리지 않아요. 이거 종이 달라. 한국인들은요, 탁 보면 한국인 티가 나요. 눈부시고 피부는 정말 투명하게 하얗고 피부가 좋고 그리고 뭐랄까 슬림하면서 세련되고 꾸안꾸라 그러잖아. 별로 꾸미지 않고 추리닝 같은 거 대충 후드티 걸쳤는데도 이뻐요. 되게 이뻐서 이걸 중국인이라고 착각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저를 중국, 중국인이라고 착각한 거는 살쪘고 시커멓고 머리 지푸라기 같이 거칠고 얼굴 시커멓고 얼굴에 뭐 어, 크림 같은 거 안 바르면서 살아가지고 뭐 바를 수가 없어요. 땀이 너무 흐르니까. 그래서 어, 그렇게 착각하는 거지 진짜 한국인들 보면 안 그래요. 그리고 저도 한국에 들어와서 한 두 달 넘으면 샤, shiny 해진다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 이 지금 구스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구스가 아프리카 북부 아프리카인이었을 것 같다. 음. Whose land is divided by rivers. 그 땅이 강에 의해서 나뉘어진. 근데 아까도 우리가 자꾸 앞으로 좀 가보면 그 제가 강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구스 지금 에디오피아는 여기에 있잖아요. 그러면 구스가 그 당시에 구, 구스는 이 정도 이렇게 넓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절을 보낼 때는 강으로 배로 보낸다, 강으로 보낸다 그랬나? 바다로 보낸다 그랬는데, 예, 이렇게 by the sea 이쪽으로 보내는 요쪽 어 이렇게 아프리카를 동, 동, 동서남북으로 한 다음에 여기가 북동쪽, 북동쪽, 북동쪽 혹은 더 넓겠는데 하여튼 아프리카 이 북동쪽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북부 지역을 전체가 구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제가 잘렸는데 이 윗부분은 또 백인 피부가 하얗잖아요. 그 그래서 요쪽부터 피부가 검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이쪽이 구스인이었을 것 같고 여기가 지금도 사막 지역이거든요. 여기는 열대 열대 우리 열대 우림인데 이 지역은 농사가 안 통해요. 그래서 아마 유목민족이고 사냥을 하면서 살았고 덩치는 크고 어, 아프리카인들이 피부가 어, 털이 별로 없고 털이 있어도 이렇게 스프링처럼 꼬불꼬불한 음, 털인데 그 털은 이제 이렇게 서양인들 털처럼 덥수룩하지 않죠. All you people of the world, all 모든 사람, 너희들 세상 사람들아, 너희는 who live on the earth, 땅에 사는 너희들은 when a banner is raised, 배너는 그 전쟁 때 들어 올리는 기치 이런 거라 그랬잖아요. 깃발 이런 것들이 산 위에 올려질 때 you will see it, 그것을 보게 될 것이다. And when a trumpet sound, 트럼펫이 울릴 때 you will hear it, 그것을 듣게 될 것이다. This is what the Lord says to me. 이것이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다. 이거 이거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한다 하라 그랬죠. 것. 예. I will remain. 나는 조용히 있을 조용히 있을 것이고 아, 또 I will look on 바라볼 것이다. From my dwelling place. 내가 거하는 곳에서 어떻게? Like shimmering heat. Shimmering heat는 막 가물거리는 열인데 아지랑이 이 자체도 shimmer가 아지랑이라는 뜻이 있고요. 여기서 한글 성경에서는 어, 한글 성경을 내가 안 띄워놨구나. 한글 성경에서는 뭐, 어, 무슨 뭐라 그랬더라? 무슨 한글 성경에서는 여기가 몇 절이? 사 절이죠. 쪼이는 일광 같다 그랬는데요. 쪼이는 일광이 아니라 아지랑이 같은 거야. 아지랑이. 그리고 in the sunshine. 햇빛에서 막 아지랑이 같이 이렇게 으, 그러니까 눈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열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내가 존재하고 본다는 거고 like a cloud of dew. 그러면 이슬이 이렇게 있을 때 멀리서 보면 안개같이 보이잖아요. 예, in the heat of harvest. 그 harvest 그 추수의 열기에 열기에 열, 추수의 추수의 열기에 있는 뭐라 그러나 추수의 추수의 추수 때 추수 때 이거 그냥 때라고 봐야 되겠다. 그 추수 때 여기는 이제 아프리카니까 그 추수할 때도 덥잖아요. 우리나라처럼 가을에 추수하는 게 아니니까 추수할 때 이렇게 열기가 있는데 그 열기 속에 그, 그 이슬구름 그런 존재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존재하시면서 조용히 계시고 그리고 바라볼 것이다 이런 거죠. For before the harvest, 추수 전에 for when the blossom is gone, 그 꽃이 지고 and the flower becomes a ripening grape. 꽃이 flower가 그 잘 익은 포도로 될 때에 he will cut off 그 자를 것이다. The shoot 그 싹을 with pruning knives. prune이 가지치기 하다 이런 거고 명사로는 자두란 뜻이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전지하는 어, pruning knife가 지금 우리가 아프리카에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비율을 중요해요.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아프리카 칼이 좀 종류가 다양하긴 한데 이만한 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게 좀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끝이 이렇게 꺾여서 풀을 막 잘라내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적인 또 나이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좀 뭉, 여기 끝에가 더 뭉툭해. 그래서 이것도 뭐 풀도 자르고 이거 추수할 때도 쓰고 요리할 때도 쓰고 막 이렇게 커요. 이걸 막 애들이 지난 저희 영상에 보면 애들 코코넛 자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가 하면 조금 짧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짧은 거. 짧은 거 있어서 뭐 이렇게 나무 같은 거 이렇게 조각하고 이럴 때 쓰고 이러더라고요. 이걸다가 전쟁 때 이걸로 사람도 죽이죠. 그러니까 총기류는 갖고 다니지 말라 그러지만 이 사실은 이 칼 종류도 갖고 다니면 안 되는데 다 갖고 다니지 말라 그러면 이게 생산 수단이기 때문에 아, 뭐 갖고 다니지 말라고 할 수 없어서 이걸 갖고 다니고 있는데.
지난번에도 이제 강도가 이걸로다가 이제 한국말로는 그냥 경찰을 경찰을 살해했다 이렇게 해놨는데 영어로는 chopping to death거든요. 그러니까 막 chopping하다 그러면 막 다지는 거잖아. 이거 칼로. 그래서 이제 죽였대. 사람들이 chopping했다, chopping했다 막 그랬어요 그때. And take away the, 가져가다 the spreading branch 뻗은 아 가져가다 아니라 제거하다겠다. 그 뻗은 나뭇가지를 제거한다 이런 거죠. They will all 그들 모두가 be left 그 그들인가 그것들인가 left 남는다 to the mountain birds of prey. 누가 and or 누가 사람인가? When the blossom go 이 그래서 어디야? 어, 그리고 아 그 이런 포도나 잘 익은 포도나 뭐 나뭇가지 이런 거겠네. Harvest 추수한 이런 것들이 전부 mountain birds of prey. 이게 이건 동격이겠다. 먹이인 마운, 먹이가 되는 mountain birds에게 나, 남겨질 것이고 and to the wild animals 그래서 야생 동물에게 에, 주어질 것이다. 그, 그 포도 그런 것들이 The birds will feed on 무엇을 먹고 살다 이런 거죠. Feed on은 그것들을 먹고 살 것이다. All summer 여름, 여름 내내 and the wild animal all winter 그리고 야생 동물들이 온 겨울 동안에 그것들을 먹을 것이다. 겨울이 있나 여기? 북부라서 있나 보다. At that time 그 당시에 gift will be brought 그 선물이 예, 선물이 주어질 것이다. 어, 선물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가져오게 될 것 선물을 가지 선물이 오, 어, 선물을 보내질 선물을 보내올 것이다. To the Lord Almighty 주님께 from a people 사람들로부터 tall and smooth skinned 크고 어, 매끄러운 피부, 피부를 가진 사람들로부터 from a people feared far and wide 어, 멀리서 그리고 넓게 어, 사람들을 두렵게 하던 그 사람들로부터 an aggressive nation 그 공격적인 민족들 of strange speak 이상한 말을 하는 공격적인 사람들로부터. 그러니까 아프리카인들 말이 뭐 그 부족어 뭐 우다다다 바바바바 이러잖아요. 그, 그런 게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Whose land is divided by rivers. 그들의 땅은 강에 의해서 나뉘어져 있다. The gift will be brought to Mountain Zion. 그 선물이 시온산으로 가져와질 것이다. The place of the name of the Lord Almighty. The name of the Lord Almighty. 전능하신 주님이라는 이름의 장소. In Mountain Zion. 이건 동격의 콤마죠. 그리로 선물들이 많이 어, 가져와질 것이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구스에 대한 구스에 대한 예언인데 구스인들이 어, 그, 가, 그 사람들이 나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구스인들이 굉장히 무섭고 사람들을 위협 사람들에게 위협적인 존재였던 구스인들이 어, 결국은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는 얘기네요. 음, 여기까지. 뭐 너무 더 알려고 하지 않고 여기까지. 하여튼 구스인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혹시 편견이나 잘 모르던 게 있었다면 조금 저나 여러분이나 아 그래? 이렇게 예, 다시 묵상해 보면 되겠어요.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